김예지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 저번에 있었어?
필요 없다 그랬어.
네, 없으면은 액핑.
액핑? 만난 소감이 어때? 어색해요.
어색해.
안 친한 애들 같아.
어, 진짜로.
소개팅하는 거 같아. 야, 맞다. 김예진.
도감 만들다 왔어.
아, 진짜?
그거 아직 안 했어?
아, 도감 때문에 미치겠네.
왜 안 놀라니?
왜?
야, 얘가 왔는데, 얘가 왔는데 안 놀라?
어?
이수가 왔는데 안 놀랐어? 오빠 되게 고맙다.
그러니까.
우리는 엄청 놀랐는데.
아니, 어제도 카톡했는데 오늘 본 건 뭐 차이가 없어. 권채린 김원영이.
권채린한테 밀렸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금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어요?
아, 맞다.
이거 꺼지는 거 맞나요?
대박. 와, 감사해요.
I love pizza.
근데 토닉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았어?
<laughs> 이거 맞아?
간지가 간지가 안 사는데?
술병이 아니라 토닉인데?
아우, 다들 그냥 먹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게장 말고 내장이요. 꾸리꾸리 멍텅구리 가위바위보.
아, 멍텅구리는 아니다.
구리구리 구리구리 가위바위보 이거.
에, 우리
아니야, 멍텅구리.
우리도 멍청구리인데?
멍텅구리야.
맞아.
야, 멍텅구리 있어.
시작.
힘주는 거야?
야, 너 옆으로 떨어져.
무슨 하자.
그래, 무슨 물어 하자.
뭐야?
생각보다 생각보다.
잠깐만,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정정당당하게 얘들아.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다시 기다려. 아니. 준비. 아, 내 이제 이긴다니까. 봤어, 봤어, 아싸, 아싸, 내가 이긴다고.
어, 힘 빼, 힘 빼. 준비,
길수의 저격돌.
맞지?
뭐야? 진짜 잘한다니까?
이거 지는 거 같아.
언니, 오빠랑 언니.
둘이 떠, 둘이 떠.
한.
어, 어, 뭐지? 잠깐만, 원영아 조심해라.
오빠랑 오빠야.
야, 근데 개쎄.
개쎄지.
야,
누가 이겼어?
수동이가 이겼어.
어. 웬일? 얘들아, 감았어.
감았대.
감았어요.
어, 어, 힘주지 마, 힘주지 마.
얘야, 얘야.
야, 야.
어, 욕심이 너무 가득해.
얘였어.
이기고 싶나봐. 나 열심히 찍고 있을게, 권채린. 태어나서 처음 이기는 거.
오!
어, 뭐지?
힘 줘야 돼, 힘 줘야 돼, 힘 줘야 돼.
야, 권, 권채린 덤벼!
우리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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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얘 승부욕의 동조림이야, 거의 지금.
아, 뭐야?
아, 뭐야 이러네.
최애 대결.
아, 나
진짜.
자, 이 김예진, 김예진.
나
나 왼손이 왕인 거 알지?
야, 김예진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어?
최강자의 대결.
아, 무섭다.
빰빰.
저 원래 이런 아이 아니고.
누가 이길지 진짜 모르겠다.
진짜.
초딩들이랑 한번 안 가봤는데? 이렇게 하는 겨? 어, 웃기다. 재밌다.
김시진들의 대결.
준비.
김시진. 오! 아니 김원영이 딱 들어가는 순간 팔에 그치 그치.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알고 보니까 김 김예진 약한 거 아니야?
잠시만, 나 언니 팔.
김예진 순발력 오.
잠깐만. 야, 야.
승부에 불탔다. 승부에 불탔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나 원래 사실 잘하는 사람 아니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김 아, 김예진 일로 와.
뭐야? 야, 나 해볼래, 나 해볼래.
야, 알고 보니까 꼴찌일 거 아니야?
잠시만. 자, 됐어요.
지금까지 우리의 이미지가
아이고 아이고.
이상하다. 아, 이거 아닌데?
야, 수한테 지면 나도 한다.
야, 힘내.
너 이거 이거 사기를 치고 있어.
아, 이기고 싶어. 세계 대결.
야! 야, 이제 계속 이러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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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나 될 것 같은데?
어,
아, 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김예진.
다른 거예요?
어떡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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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신났나 봐. 어떻게 이거?
아니, 예진.
아, 예진아.
예진이, 예진이 근손실이 분명해. 근손실이 분명해. 제 약체의 대결.
최약체 대결.
야, 제 약체.
어쩌다가 최약체 김예진 어쩌다 최약체.
야, 나 당연한 거야?
어쩌다 김예진 최약체 들어.
권채린 이기지?
어. 아.
아, 얘들아.
역시는 역시예요. 권채린 최약체였습니다.
오케이. 김예진 동전을 쳤다.
다행이다. 내가 대신 찍어줄까?
가쁜 축하해.
바이바이.
예진이 유튜브 첫 출연.
뭐야, N?
아, 잠깐만, 나 최다 출연할 거야.
안녕.
찡그리면 안 돼, 찡그리면 안 돼. <laughs> 엄청 찡그려.
휘라고 말해, 휘.
나 휘파람 먼저.
어, 일 등.
어.
탈락.
야, 회 맛이다, 회.
오, 느낌 있다.
아, 야, 느낌 있다.
어.